일부의 몇 명에서 어떤 본인들의 사견을 가지고서 동네에 어떤 탈을 쓰고 이게 동네의 주민들의 의견이냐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동네가 실질적으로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이나 성공하기가 힘들다라는 것들은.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 아이돌 최강훈입니다. 뿅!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백오십삼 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최근에 도시재생 의과대학을 오픈을 했지 않습니까? 의과장으로 도시재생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어요. 어, 최근에 이제 많은 분들께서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시고요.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채널 한번 검색해주셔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도시재생 의과대학 같은 경우는 강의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시기성이 필요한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와는 좀 다르게 항상 뭐 필요할 때마다 찾아볼 수 있고 찾아 쓸 수 있는 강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생부터 칠십 대 선배님들까지 이해하기 쉬운 강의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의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소식은요, 총 다섯 가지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목포시 소식입니다. 목포시에서 이천십구 전라남도 도시재생 청년 네트워크 마을에 청년이 머물다라는 주제로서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팔월 삼십이일 오후 세 시에 춘화당 게스트하우스에서 진행될 예정에 있다라고 하네요. 어, 전라남도와 목포시가 주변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 활동가와 단체를 대상으로 도시재생의 청년들의 생각과 문화 교류를 하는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신다고 하네요. 어쨌든 도시재생 사업들은 현재 뭐 어떻게 어떤 걸 기점으로 하냐에 좀 다르겠지만 사, 오 년의 시점에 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어떤 성과들이 많이 드러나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어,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이렇게 다양한 주체들이 함께 모여서 의견을 내고 그 의견들이 단순히 의견이 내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실제 실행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실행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지자체나 아니면 정부 중앙부처에서 이런 의견들을 수용할 수 있는 소통의 구조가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일부의 주민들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리더분들께서 정말로 주민분들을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얘기를 수렴하고, 어, 그 다음에 청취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의견들을 모아서 전달한다는 이런 곳은 정말 잘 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일부의 몇 명에서 어떤 본인들의 사견을 가지고서 동네에 어떤 탈을 쓰고 이게 동네의 주민들의 의견이냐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동네가 실질적으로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이나 성공하기가 힘들다라는 것들은 지금 현재 많은 지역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주체들, 물론 그 생각의 방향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서 얘기하고 그 만나서 얘기하는 과정을 통해서 협의점과 방향을 어, 설정하는 것들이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인 것 같네요. 어쨌든 머물기 위해서 오는 청년들이 실제로 필요한 정책이 무엇이며 지금의 힘듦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유하고 그 공유받은 내용들을 바탕으로 지역은 청년 정책을 설립하고 수립하고 그들이 결국에 진짜로 우리 지역에 남아서 인재로서의 역할을 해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이런 프로그램들은 더 많이 장려돼야 되고 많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제주도 소식입니다. 제주도에서 이천십구 제주특별자치도 도시재생 소규모 주민조직 공모사업 이 소규모 주민조직 공모사업 이 차 공고를 한다라고 하네요. 접수 일정은요, 구월 삼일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선정 심사는 구월 육일, 그다음에 모집 규모는 네 팀 내외라고 합니다. 어, 접수 방법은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육 길 십사 길 이 층으로 해주시면 된다라고 하고요. 이메일도 접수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이메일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공모 사업 예시를 보면요, 지역자산조사 또는 지역 공동체 활성화 프로그램, 공간 환경 활성화, 뭐 기타 일, 일 개 사업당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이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관련된 어떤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은 이번 프로그램을 참고하셔서 함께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상 지역은요, 제주도 원도심, 구좌읍, 황, 한경면, 성산읍, 서귀포시 원도심 이렇게로, 어, 특정되어 있습니다. 사업 기간은 구월부터 십일월까지고요. 이 개월 내에 실행 가능한 사업에 한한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시흥시 소식입니다. 시흥시에서 이천십구 시흥시 도시재생대학 종합과정 수강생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이번 기수는 이 기이고요. 팔월 이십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인원을 모집한다라고 하네요. 모집 대상은 시흥시 거주자 및 근로자, 학생 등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라고 하고요. 모집 방법은 온라인 신청서를 제출하면 된다고 합니다. 어, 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된다라고 하고요. 문의처는 재단법인 시흥시 도시재생 지원센터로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기초와 심화과정으로 나눠서 나눠지고요. 기초과정은 구월 십팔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 심화과정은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셔서, 어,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음, 초반에 이렇게 도시재생 대학을 들을 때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필요가 있겠어? 라고 얘기해 주셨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나 당시에는 저 같은 청년은 제가 유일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조금 쉽지 않은 부분도 있었는데, 그렇게 강의를 듣고 그런 강의들을 바탕으로 또 다양한 어, 공간에서 회의, 토론 이런 자리를 통해서 저는 사실 습득하는 과정들을 한 이 년 정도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이야기들이 이해가 가기 시작했고, 그걸 바탕으로 공부를 하게 되어서 어, 실제로 이제 현장에 현장성을 갖고 있는 도시재생 전문가로 활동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어떻게 보면 도시재생이라는 분야는 앞으로 역사가 시작될 것들이 더 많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이뤄놓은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도시재생 쪽으로 직업을 탐구하고 계시거나 진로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기초 과정부터 좀 잘 들었으면 좋겠고, 특히나 시흥시는 이런 프로그램도 굉장히 잘 운영하는 지자체 중에 정말 넘버 파이브 안에 드는 지자체이기 때문에 시흥시 주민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요, 서울시 소식입니다. 서울시에서 서울 링크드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도시재생 컨텐츠 주간이라는 주제로 사실 이번 프로그램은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가 대상은 도시재생에 궁금한 모든 분들이니까요. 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어, 참가 지역은 창동 상계, 세운상가, 창신숭인, 가리봉, 사일구 사거리, 신촌, 해방촌, 암사, 서울역 일대, 서울도시재생 이야기관 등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어떻게 보면 서울형 도시재생 사업을 한 번에 만나볼 수 있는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사전 신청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의 진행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부 계획이나 이런 링크도 제가 한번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지금 보니까 뭐, 어, 이건 굉장히 알찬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어, 물론 서울형이 어떻게 보면 지역형과는 조금의 차이점은 있지만 어떤 좋은 벤치마킹의 상, 대상이 지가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양한 주체분들이 아, 서울에서는 이런 것들을 해왔고, 그래서 그럼 우리 지역에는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하는 자리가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관련된 포스터와 링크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소식은요, 경산시 소식입니다. 경산시에서 제사 회 경산시 도시재생 포럼, 아, 심포지엄 및 제육 회 경산 골목 사진전을 개최한다고 하네요. 도시재생과 근대 산업시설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고요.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후 네 시부터 경산시청 별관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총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어, 일 주제에는 하, 이게 무슨 하, 하, 하앙과 무항농장, 제이 주제는 수산나와 여사와 네버 엔딩 플라워, 그 다음에 제삼 주제는 근대 산업시설 활용 사례와 무항농장 활용 방안에 대해서 얘기하신다라고 하네요. 이번 프로그램은요, 경산시가 주최하고 경산도시재생위원회가 주관하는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산 같은 경우는 청춘, 캐, 아, 청춘, 괴짜, 괴짜, 괴짜 공간, 제가 이제 갔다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강의도 한 두 번 정도 갔다 왔던 공간이고, 특히나 이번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팀도 아주 지역의 어떤 보물 같은 분들입니다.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 네, 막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뭐 다양한 또 의견도 있으시고. 이 도시재생 사업에서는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딱 두 가지 사람이 있다. 첫 번째 사람은 욕을 먹는 사람, 두 번째 사람은 욕을 많이 먹는 사람. 음, 그만큼 쉽지 않은 일이고, 아마 해당 공무원분들, 담당자분들도 어, 잘하면 욕먹고 못하면 더 욕먹고 <laughs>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네를 사랑하는 그 마음은 언젠가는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도시재생 사업, 뭐 중소벤처기업부 사업을 통해서 다양한 예산들이 지역에 뿌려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려고 중앙부처에서 좋은 정책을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게 지역에 왔을 때 정말로 잘 뿌려지고 잘 쉐어가 되고 공유가 되어지는지는 한번 모니터링이 필요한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계속적으로 지원해주는 것도 좋지만 특히나 지역에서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정말 잘 이용을 하셔야지, 이 예산 가지고선 예산 따오는 거에만 어떻게 편안이 되어 있는 모습들은 좋지 않습니다. 예산을 가지고 자산을 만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산을 가지고 또 어떤 예산을 따올까 고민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중요하지만, 그만큼 그 이상 중요한 게 바로 예산을 통해서 우리 지역에 어떻게 더 좋은 인적 자산들, 물적 자산들을 만들어낼까를 고민하는 것이 조금 더 필요한 시점에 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도시재생 사업이나 중소벤처기업부의 사업의 오답 노트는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오답 노트를 바꿔줄 주체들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오답 노트를 썼던 주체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그걸 정답을 만들어줄 주체들의 변화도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고, 그런 용기들, 그다음에 그런 관심들도 필요한 시점입니다. 어쨌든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는요, 이런 것들이 쉽지 않은 과정이고 하지만 열심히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계시고요. 저 또한 도시재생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 다양한 저와 다른 의견이고 다양한 어떤, 어, 그런 것들을 담아서 어, 중립의 입장에서 정말 토론할 수 있는 자리들도 앞으로 발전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은 홍대로 갑니다. 홍대로. 네. 홍대로 가기 때문에 서울 일정이 오늘 스케줄 세 개나 있어요. 어쨌든 미팅 세 개를 하고 또 잘 내려와서 여러분들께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만나뵐게요. 안녕.